그러면 혹시 이 오늘 주제를 듣고 떠오르시는 인물은 없었어요?
저는 이게 오늘 기적이라는 이 주제가 잡힌 이유가 크리스마스라서 그렇다는 얘기를 듣고 그러면 당연히 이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기적의 인물은 산타클로스지라고 생각을 딱 했어요.
네.
처음에.
산타클로스.
소리의 5,000배 속도로 이동하는 산타클로스.
산타클로스.
오, 기억하고 있어요.
네.
바로 그거죠. 5,000배의 속도로.
현대문명 기술로 가능한가요?
아주 쉽진 않겠지만 <laughs> 왜냐하면 그게 보이저보다 훨씬 빠른 거죠.
이론적으로는 네.
아,
그러니까 보이저가 얼마죠?
그렇게 많지 않을 텐데. 예.
제가 알기로는 총알의 몇 배, 20몇 배밖에 안 돼.
20 몇 속도밖에 안 돼요.
아, 초속으로?
초속
탈출하려고 하는 속도가 그 정도였거든요.
나간 다음에 더 가속되지 않았어요?
더 가속할 이유가 별로 없죠.
아,
그
이과 둘 붙이니까 참 좋은
나간 다음에 더
정도였거든요.
것 같아요.
가속되지 않았어요?
더 가속할 이유가 별로 없죠.
다행입니다. 네.
아,
이 두 분은 따로 눕기 따면 안 돼요?
아, 근데
우리 따로 누워가지고.
시속 2만 킬로에
아무튼 예.
소리가 초당 340이잖아요. 340.
왜 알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 며칠 전에 저희 집에 굉장히 큰 벼락이 쳤어요.
우주선 올렸다니까
아, 맞아요.
근데 어렸을 때 그거 해보잖아요. 벼락이 번쩍할 때 초를 재는
맞아요.
소리를 내서 몇 초 뒤에.
거예요. 1초, 2초 하는데 2초 만에 딱 꽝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네.
자연 시간에 그런 문제 있었어요. 네.
맞아.
그래가지고 제가 그렇다면 벼락이 어디서 치고 있지라고 해서 어렸을 때 배운 게 있더라고요. 초당 340m를 간다.
네, 미터.
그렇다면 1km 이내에서 지금 벼락이 치고 있다. 그래서 제 아내 보고 드라이를 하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드라이 하지 마. <laughs> 꽂지 마.
<laughs> 오고 있어.
그거 꽂지 마. 지금 위험해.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했죠.
벼락이 오고 있어.
실생활에 도움이 되네. <laughs> 생각도 못했네.
벼락 치면 다 재지 않나요? 이렇게 번개 번쩍하면 다 재죠.
맞아요. 예, 세죠. 하나, 둘, 셋.
예. 그래서 우리 재는 사람, 안 재는 사람.
왜 재죠?
아, 그래.
아, 예. 근데 군대에서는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뭐 저쪽에서 뭔가 저쪽 대포에서 빛이 번쩍했잖아요. 몇 초 후에 소리가 들리는지를 알아야 적이 어느 정도 거리에 있는지 알 수 있잖아요.
아니, 그것도 그렇고 포탄 속도가 소리 속도 정도 되거든요.
네.
평균은 그래요.
네.
소리 가지고 거리 재고 그 다음부터는 번쩍한다고 해서 무서워할 필요는 없고 피하면 되죠. 이제 날아오니까.
새겨두겠습니다.
<laughs>
대충 피하면 된다.
빛과 소리의 관계.
아니, 피한다는 게 참 어디 들어가는 거죠.
아니, 이제 군입대를 앞둔 분한테. 예, 아무튼 뭐 산타클로스 얘기하다가 군대 포탄.
네, 네, 군대 포탄 피하는 법까지 들었고요. 네, 정말.
예.
아, 그래서 이제 돌아와서 <laughs>
그래서 돌아가서 김상욱 교수님 산타클로스 몇 살까지 믿으셨어요? 그럼 산타클로스가 뭐지?
아, 그래.
오, 궁금하다.
라고 <laughs> 처음부터 생각하시면.
기억이 안, 이거 분명, 분명 그 존재를 믿었던 건 기억나거든요.
아우.
그러니까 믿었던 순간이 있다는 건 기억이 나요. 그래서 밤에 진짜 오는지 알아보려고 잠을 안 자고 막 있었던 기억도 나는데 결국은 잠들고
맞아. 그랬던 거.
네.
아버님이 갖다 놓으셨겠죠.
네.
그렇죠.
이 산타란 누구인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시작을.
그렇죠.
산타는 누구인가?
그러니까 산타클로스는 그 기원을 쭉 따져가면은 서기 3, 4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 그러니까 로마 제국이죠.
오, 되게 오래됐네요, 생각보다.
시대.
성인 있잖아요.
그렇죠.
니콜라우스인가? 네.
맞아요.
그래도 기원 후네요.
기원 후죠.
기원 후죠. 예, 기원 후예요.
성인이니까.
왜냐면 예수님이 계셨어야 되니까 기원 후인 거 아닌가요?
그렇죠. 네.
아, 네.
네.
많이 똑똑해졌는데 사회 만에 <laughs> 남준이?
이야, 너무 논리적이다.
서당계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냥 궁금했어요.
왈왈.
<laughs> 그분이 활동한 거랑 그냥 우연히 겹친 건지 아니면 그분이 정말
아니요, 성인이었죠.
그 얘기를 이제 해드릴게요.
네.
그래서 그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성 니콜라우스죠. 성 니콜라우스는 로마 제국 시대의 사람이고요.
네, 네.
살았던 지역은 지금의 터키예요.
맞아요.
터키 남부 지역에 살았던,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저 산타클로스, 예, 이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 시대의 사람이었어요.
핀란드 이런 생각도 했는데.
당시에 가난한 사람들한테 선물을 주고 이랬던 좋은 일을 했던 사람이래요.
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을 좋아했고, 근데 이 성 니콜라우스가 그 죽은 날이 12월 6일이에요. 그래서 한동안은 12월 6일이 성 니콜라스의 축일이고, 이때 이제 사람들이 선물을 주고받고 하는 풍습이 쭉 있었는데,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12월 6일을 여전히, 지금도 여전히 그 신타클로스라 그러는데
네. 아,
그 신이 그 네덜란드 발음인가요? 세인트가?
그런 것 같아요.
네.
선물을 주고 또 크리스마스 때도 선물을 주고,
아, 두 번.
아, 두 번 줘야 되는군요.
그래서 이 이틀의 양일 걸쳐서 다 선물을 준대요. 그러니까 이런 나라도 있고 각 지역마다 사실은 이런 선물을 나눠주고 선행을 하는 여러 가지 인물들이 있거든요.
아,
이제 그것과 다 결합이 되기 시작해요. 서서히 결합해 가면서 이제 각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 형태의 산타클로스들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 독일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아는 산타보다 훨씬 더 우락부락한 형태의 산타가 있고, 산타를 따라다니고 있는 그 요정들도 말이 요정이지 이게 무섭게 생긴 요정들이 다니는.
독일답다.
일 끝나면 역전해서 맥주 마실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막 소시지 집어 던지고 막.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지역마다, 이제 기독교권 국가의 지역마다 다른 종류의 산타의 모습들이 있었는데, 그때의 산타의 모습은 따라서 지금 우리의 모습과는 상당히 다르고 기본적으로 종교적인 존재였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 있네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이분 이제 예, 이분
할아버지, 할아버지.
빨간색.
네.
호, 호, 호.
이런 형태의 산타가 언제 나왔을까 이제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연구자들이 연구를 해서 이걸 추적을 해보니 남아있는 가장 오래된 기록이 언제냐면은 19세기 초반이에요. 19세기 초에, 그렇죠, 한 200년밖에 안 된 거죠.
얼마 안 됐네요.
19세기 초에 어떤 시가 남아있는 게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 전형적인 특징들이 나와요. 그 수염, 하얀색 수염이 있고 무슨 뭐 선물을 다 밤에 크리스마스 이브에 뭐 주고 뭐 이런 식으로 아마 이걸 바탕으로 했을 거라고 추정하지만 확실하진 않고요.
아, 어. 어.
모든 기록들이.
네, 선물 좀.
그러니까 순록 이야기는 이제 그때 나와요. 이미 벌써 19세기 초반에 나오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산타클로스가 타고 다니는 그 썰매를 끄는 동물을 사슴이라고 보통
썰매. 응. 루돌프.
맞아요.
네.
루돌프 사슴 코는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루돌프 사슴 코는이라 그러지만 사실은 순록이에요.
네.
그러니까 순록과 사슴의 차이를 아시나요?
일단 순록이 훨씬 크고, 네.
순록이 뭔가 일단 좀 더 우락부락한 느낌인데
우락부락한 게 순록이에요?
그래, 그렇다, 그렇다.
일단
순록 이런 느낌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슴 이런 느낌이잖아요.
아, 사슴.
사슴
<laughs>
술록.
순록 이런 느낌이잖아요. 아, 대충 알 것 같지 않나요? 그러면?
아, 맞아.
<laughs>
순록.
순록군은 어디선가 막 월급 받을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요.
월급.
막 뿔도 엄청 막 이렇게
눈
그쵸, 뿔도
복잡하게 생기고.
크고 막 목이 길어서 슬프고 막 그러면 사슴.
겨울왕국에 나오는 게 순록이잖아요.
사실 순록과 사슴의 차이는 그 순록이라는 한자에 나와 있어요, 뜻이. 그러니까 록이 사슴이에요.
사슴록자.
순이 이제 순하다 순자가 아니라 길들일 순이에요. 길들일 순.
아, 길들인 사슴.
길들여진.
길들여진. 그러니까 결국 길들여서 그런 탈 것으로 사용하게 만든, 당연히 우리가 사는 이 지역에는 <laughs> 그렇게 할 수 있는 이 우락부락한 순록이 없으니까 북쪽에서 이제 주로 이걸 길들인 거죠.
타고 다닐 수 있는. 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루돌프 순록코는 <laughs>
뭔가 발음이 좀
좋지 않나요?
바꿔야 돼요.
그래야 되겠네요.
찰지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꼭 앞으로는 바꿔서 부르시길 바라겠습니다.
술로코는.
<laughs> 정확하게.